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보입니다. 예, 제십 차 변론 기일이 정해졌습니다. 아, 평의에서 우물쭈물 하다가 아마 예, 예외 압박도 강하고 지금 지지율도 높고 그렇지 않습니까? 기각되어야 한다는 지지율이 오십사 점 칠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평의에서 이렇게 이십 일, 예, 십 차 기일을 정했는가 봅니다. 바로 한덕수 전 국무총리, 홍장원, 예, 조지호 이런, 예, 경찰청장이죠. 이런 분이 나와서 아마 결국적으로 홍장원이를 깨부수는 그런 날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뭡니까? 또 이지, 이징배, 이종배 서울시 의원이 또 한 건 했네요. 바로 김병주, 부성찬, 박범계를 바로 고발을 조치를 했답니다. 그죠? 바로 뭡니까? 위증교사죠. 이건 아주 지금 뭡니까? 죄값이 좀 크다고 얘기하네요. 바로 그렇지 않습니까? 이, 이재명이가 지금 이런 죄로 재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죄로 어, 구워 삼다가 그렇지 않습니까? 회유 뭐 이런 거죠. 그것이 위증교사에 들어간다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바로 박, 어, 곽종근이죠. 쓰리스타, 그렇지 않습니까? 이자의 바로 뭐냐, 특수전 사령부 사령관이죠. 바로 이자의 사주를 보니까 뭡니까? 육십팔 년 일월 일일 정미생 임자월의 경월, 왜 이 기가 얇은지를 보니까, 예, 신약 사주에다가 아주 도화살이 천지입니다. 도화살이 많은 사람들은 어, 감정 기복 뭐 이런 거 유혹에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 이자가 굉장히 유혹에 약한 그런 일이 되고, 어, 실제 일어난 것은 원래가 아니고 십이월 삼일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입춘까지 기준, 기준을 봤을 때 작년 운세를 보면 작년 운세에서 아주 기가 얇아지고, 어, 본인은 또 뭡니까? 구렁텅이로 빠지는 이런 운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곽종근이도 지금부터 이, 이 영상을 보면 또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김현태처럼 빨리 양심선언하면은 살 길이 생긴다. 이 말고삐를 빨리 돌려서 나는 박범계인데 회유를 당했다. 부성찬인데 회유를 당했고 김병주인데 놀아났다. 그렇지 않습니까? 또 박선원인데 이렇게 구워 삶아졌다. 이런 여러 가지를 뭡니까? 커넥션을 얘기하면 곽종근이는 시대 영웅으로 다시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불법 탈법의 시대잖아요. 불법 탈법이 지금 뭡니까? 위법이 어, 형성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양심선언을 하게 되면, 그죠? 더불어민주당은 개박살 나겠지만 어차피 시대 영웅으로서는 구국의 일념으로 살아날 수가 있다. 예, 지금 모든 증거, 증거가 지금 다 나타나고 있잖아요. 어, 김현태, 그죠? 어, 뭡니까? 특수전, 저, 그 특수전, 뭡니까? 단장이 이미 모든 걸 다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일종, 그죠? 국회의원에서 그 성일종 의원이 얘기하기를 모든 것이 짜집기 됐고 협박했고 뭡니까? 회유 있다는 것을 다 리허설까지 했다는 게 나오지 않습니까? 곽종근이는 지금이라도 양심선언을 하면 됩니다. 하면은 원래는 본인 운세가 좋아지는 운세이기 때문에 살 날이 생긴다. 이 얘기를 꼭 주변에 누가 보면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주변에 친척이나 친구가 있으면 공유해서 보내주시고요. 곽종근이는 지금이라도 말고삐를 돌리면 살 수가 있다. 점점 점점 더 증거는 더 많이 나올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면 그때는 해봐야 양심선언 해봐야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지금 아주 그저 이렇게 저울질 할 때 아주 이런 어 우리가 중요한 시점에서 대통령 변, 변론기일이 일단은 두 번 남았잖아요. 십팔 일 날, 이십 일 날. 그 전에 빨리 양심선언을 하게 되면 이자가 살 길이 생긴다. 원래부터는 삼재지만 복삼재로 돌아서 이 친구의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거든요. 만약에 작년 운을 그대로 가져간다면 이자는 폐가망신하고 정말 똥별이 되고 영원히 그지 않습니까? 연금도 막 받기 힘들어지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고삐를 돌리면 이 친구 말따나 오히려 더불어민주당 붙어서 뭐 앞으로 대장이 되고 국방부 장관 꿈을 꾸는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 옳은 길로 택해서 뭐 정법을 택해서 대장되고 국방부 장관 되는 것이 또 길도 있을 수 있다. 그러나 만약 짬짬이를 해서 회유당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리허설까지 해서 이렇게 위정교사 당해서 만약에 어, 한다면 그 별은 오래가지 못하고 건불, 건불 십 년이 되고 화무 십일홍이 된다. 결국은 꿈 같은 별이 된다. 결국은 뭡니까? 똥벌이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바닥에 떨어지는 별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십 일 날 변론기일이 다시 십 차 변론기일이 정해졌고요. 이쟁, 이종배 서울시의원이 박범계, 부승찬, 예, 김병주를 예, 고발, 위증교사죄로 고발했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십이, 저, 이십 일 날 십 차 변론에는 한덕수 전 총리죠. 어, 홍장원, 예, 조지호 서울청장이, 어, 그죠? 어, 뭡니까? 경찰청장이죠. 이런 분이 나오게 돼서 본격적으로, 어, 다툼을 하리라 봅니다. 그날이 바로 홍장원이 제삿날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대통령의 시간은 점점 더욱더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증거가 이제 하나 둘씩 나오면서 일부 뭡니까? 회유당하고 일부 기알본 이런 친구 몇 명 있죠. 뭐 대령도 하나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특수, 특수단장 이런 분들 강한 또 심장 이진호 또 그렇지 않습니까? 어, 또, 어, 뭡니까? 어, 사령부 그죠? 어, 사령부 그죠? 이런 또, 어, 장군 저 정말 참자 참장군이죠. 별세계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그죠? 어, 우리 이런 장군들이 바로 있기 때문에 결국적으로 진실은 거짓을 이긴다 이렇게 볼 수가 수도경부 사령부, 사령부 사령관이죠. 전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이진우 사령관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회의적으로 모든 분위기는 대통령 운세로 지금 가고 있다. 이자들이 별짓을 다 하겠죠. 이재명은 어차피 목숨이 다 되고 깜빵 가야 되는데 아마 별짓을 다 하고 좀 그죠? 어, 뭐 여러 가지 술책을 어, 또 근무술수를 또 내놓고 얼마 또 얼마나 구워 삼겠습니까? 또 옛날에는 또 권순일처럼 저게 오십억 클럽처럼 예, 돈이 많으니까 그래서 지금 뭡니까? 또 다시 그 지역 화폐를 뿌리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한, 한 회사에 어마어마한 돈을 밀어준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으로 또 어떤 장난을 칠지 여러 가지가 또 염려가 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십억 클럽, 클럽 아닙니까? 예, 한 명은 깜빵에 갔지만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 친구도 그렇게 뭡니까? 자기가 특검하면서 박영수죠. 어, 그렇게 세상을 참 이렇게 시끄럽게 하고 전세 세상을 다 얻는 것 같지만 칠 년도 못 가서 결국은 깜빵에 갔다. 그래서 화무 십일홍이다, 금불 십 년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어, 김기현 의원이 간만에 또 좋은 말을 했는 것 같습니다. 시국에 대해서. 자, 김대업 병풍 공작 같은 엄엄하고 저열한 정치 공작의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야 합니다. 대통령 탄핵의 이유라고 제시되었던 물증과 증인들의 진술이 오염 수준을 넘어 조작된 것이라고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제 헌재의 증인신문에 출석한 조태용 국정원장의 증언, 증언에 따르면 홍정운 전 차장이 주장하던 이른바 체, 체포 명단 메모는 조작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메모와 관련해 홍 전 차장이 이미 말을 바꾸며 오염된 증거라는 강한 의혹이 제기된 바 있었던 데다가 이번에는 씨씨티비 확인 결과 메모를 쓴 장소마저 거짓말이었고 메모도 처음에는 하나에서 두 개가 되었다가 이제는 세 개, 네 개라는 사실까지 밝혀졌습니다. 진술 내용이 오락가락 하는 데다가 씨씨티비라는 객관적 자료와도 배치되는 상황이므로 애당초 대통령 탄핵의 트리거라고 여겨졌던 체포명단 메모는 이미 그 증명력이 상실되었다. 따라서 대통령 탄핵에 대한 제대로 된 판단을 하려면 핵심 증거였던 체포명단 메모에 대한 수사부터 다, 다시 하여 진위를 가리는 것이 당연한 순리일 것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엄청난 거짓 공작의 배후에 누가 있었는지를, 있었는지를 밝히는 일입니다. 어제 증인신문에서는 홍 전 차장이 야, 야당 의원들에게 칠 차례에 걸쳐 인사청탁을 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틀 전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이 민주당 의원들에 의해 회유를 당하고 원하는 답변을 끌어내기 위해 리허설까지 했다는 이야기도 나온 마당입니다. 말 바꾸기, 거짓 증거, 인사청탁, 회유했다는 거짓 진술까지 김대업의 병풍 같은 정치 공작에서 흔히 보던 레퍼토리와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국민께서는 여러 정황상 이 어마어마하고 저열한 공작의 배후에 민주당이 있을 것이라는 의문을 제기하고 계십니다. 이 엄청난 정치 공작에 가담한 자들이야말로 내란죄의 주범입니다. 수사기관은 즉각 수, 저, 추가 수사에 나서야 하고 현재는 거짓으로 드러난 증거의 증명력을 다투고자 하는 대통령의 측의 증거 신청을 받아들여 추가 심리를 계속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지극히 상식적이고 당연한 변론 절차입니다. 그래서 지금 뭡니까? 문형배의 행, 그죠? 행병방의 어떤 뭐 이런 논란, 그렇습니까? 한 이십여 건이 또 갈수록 또 뭡니까? 까도 까도 뭐 까돌인지 양파처럼 저 문형배의 어떤 어 이런 저질스러운 이런 행태가 점점 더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 문형배가 똥오줌 못 깔리면서 지금 조금 밀리고 있지 않나. 그래서 뭡니까? 지금 뭐 멘탈이 나가서 그전 정인식 재판관님하고 안에서 좀 많이 다툼이 있었지 않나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십 차 변론이 그죠? 나오지 않았나. 그죠? 평의에서 많은 시끄러움이 있었겠죠. 국민의 여론은 지금 지지율은 고공승진을 하고 계속 그죠? 우상향하고 있죠. 이자들은 지금 뭡니까? 더불어민주당 떨어지는 날개가 없고 떨어지고 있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이자들은 이제 무슨 짓을 회유하고 또 그냥 공갈치고 리허설하고 지금 별짓을 하면서 공작을 했다는 것이 하나 둘씩 나오고 있는데, 이 곽종근이도 보니까 이 참 뭡니까? 이 사람이 지금 작년에 운세에서 그냥 밀고 밀어붙인다면은 이 자도 깜빵에 가야 되거든요. 결국은 이 자는 정신 차리고 지금이라도 말을 갈아타고 양심 선언하며, 야, 김현태 칠공칠 특임단장처럼 양심 선언하며 그래도 살 길은 생긴다. 왜 그러냐면 아주 절체절명의 지금 위기에 있는 나라를 구하는데 일국의 이념이 되기 때문에 이 별세계는 영원히 지킬 수가 있고 대대자손 자랑스러운 삼성정원이 될 수 있다. 그렇지만 지금 이대로 계속 회유된 상태로 만약 가버리면 의원이라 했다, 요원이라 했다, 그죠? 뭐 인원이라 했다 왔다 갔다 이걸 계속 밀어붙인다면 이자의 말로는 정말 엄청난 그저 해버, 해버리면 되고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전부 다 앞으로 힘들어진 인생을 살아야 될 거다. 이것이 예언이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이자는 빨리 정신을 차려서 지금이라도 김현태 단장하고 같이, 예, 얼마나 좋습니까? 이미 부하 직원이 양심선언을 했기 때문에 사령관으로서 양심선언을 하기에는 얼마 모태가 너무 단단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집을 지거나 건물을 지거나 빌딩 지을 때도 우리가 기초가 단단하면 되는, 이미 기초가 단장이 이미 다 그저 얘기를 해서 양심선언해서 기초가 단단하기 때문에 이자가 말 바는 거는 지금 뭡니까? 어차피 회유당했기 때문에 본인의 죄는 그렇지 않습니까? 본인의 죄는 아주 약합니다. 회유당했다는 걸 반성하고 양심선언을 하게 되면 헌재에서나 어떤 뭡니까? 어, 어떤 이 경찰, 그죠? 어떤 형사 이런 데서도, 아, 검찰 쪽에서도 많은 그러니까 본인은 어떤 살 길이 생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재판 중이기 때문에 빨리 양심선언하면 이자의 살 길은 생긴다. 그래서 저 국민의 지지가 지금 너무나 높고 저 대통령 지지율도 높고, 그렇지 않습니까? 또 뭡니까? 이 우리 대통령 변호인들이 또 중대한 결심을 하겠다. 이것은 변론을 그저 변론하는 어떤 어 뭡니까? 어 변호인들이 다 보이콧하겠다는 이런 얘기죠. 그래 버리면 그렇죠. 또 아주 이 안에서 좀 문제가 되고, 또한 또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이 더불어민주당 안에서 네 분이 좀 안주 시끄럽고요. 정신을 여기도 혼미한 정신 같아요. 마흔 여기를 뭐 저끼리 뭐 결의해서 올리겠다. 그러면 대통령 권한이라는 건 뭡니까? 최상무가 있는데 대통령 권한 없이 저끼리 뭐 이렇게 협의해서 올리겠다. 결정이 났다. 대통령 권한이 분명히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헌재하고 이 더불어민주당도 서로 꼬여서 지금 아마 지지멸멸하고 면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헌재의 어떤 발자취도 스텝이 지금 많이 꼬였다. 더불어민주당은 너무너무 많이 꼬여서 지금 정신을 못 차릴 겁니다. 그 안에서 지금 회유, 공갈, 협박, 그렇지 않습니까? 리허설까지 나오는 마당입니다. 그래서 이자들의 어떤 행태는 점점 추악한 행태는 점점 더 세상에 알려지게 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하나같이 뭡니까? 정신을 더 차리고 마지막 기가 또는 각하될 때까지 우리는 똘똘 뭉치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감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 꼬리를 이렇게 뭡니까? 이 뭡니까? 이 코너에 물린 이자들이 무슨 짓거리를 할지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역사를 봤을 때 수많은 짓거리를 해온 자들이 있습니까? 시도 안 말리고 예산 탄압을 했고 탕감을 했고 또 탄핵을 한 이자들이고 또 뭡니까? 수많은 법을 입법 독주를 한 자들이기 때문에 이자들은 또 옛날에 오십억 클립도 있지 않습니까? 무슨 짓을 할지도 모른다. 우리가 감시의 눈을 더 크게 떠야 되겠다 생각이 됩니다. 팔봉쌤입니다.